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셈블리 조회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셈블리 생성 후 해당 어셈블리가 적절하게 구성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모든 컴포넌트들이 제대로 구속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능이 어셈블리 조회 기능입니다. 컴포넌트들의 구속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컴포넌트 이름 앞에 있는 상태 아이콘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F 아이콘은 고정을 의미하고 마이너스 아이콘은 불완전 구속 상태, 플러스 아이콘은 과도 구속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과도 구속 상태일 때는 서로 충돌하는 구속 조건이 있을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추가 아이콘이 없다면 그 컴포넌트는 정상적으로 완전히 구속된 상태입니다. 더 빠르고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구속정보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색상으로 각 컴포넌트의 구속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셈블리를 점검할 때는 어셈블리 내에 간섭이 있는지 확인하거나 특정 컴포넌트 간 최소 간극을 확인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지더블유 쓰리디에서는 간섭 검사와 간극 검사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상태를 확인하고 간섭과 간극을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간극 검사 기능을 실행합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된 것은 정상 구속 상태, 파란색은 불완전 구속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구속 상태가 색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다른 색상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두 개의 컴포넌트를 선택하면 그 둘 사이에 적용된 모든 구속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간섭 확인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셈블리 간섭 여부를 확인하는 기능으로 모든 컴포넌트를 검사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특정 구성 요소만 선택해서 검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섭이 일어난 부분은 붉은색으로 처리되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극 확인을 위해 여유 공간 확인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두 컴포넌트 사이의 최소 간극을 삼십으로 설정한다고 가정했을 때 컴포넌트를 설정해서 두 객체 사이의 여유 공간이 기준값에 부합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기준값보다 크거나 작으면 그에 맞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셈블리 조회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관련 문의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